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할 뿐입니다. 등속 원운동 두 번째 구심력과 구심가속도에 대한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는 이제 다음과 같은 그림 속에 이제 자동차가 이러한 커브길을 이제 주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때 이제 이 그 자동차가 그 경로를 이탈을 하지 않고 이제 성공적으로 이렇게 커브길을 이제 완주를 하려면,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이 커브의 곡률 반경의 중심점으로 향하는 이제 힘이 있어야 이제 자동차는 이탈을 하지 않고 이제 이러한 식으로 쭉, 즉 이제 이쪽으로 잡아당기는 힘이 있어야 이제 자동차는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이제 도로를 완주를 할 건데, 이때 이제 이쪽 방향의 힘은 이제 이 자동차의 바퀴와 그리고 이 도로 노면 사이에 이제 마찰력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이제 다음과 같은 값들이 이제 주어졌을 때 이 자동차가 성공적으로 커브를 완주할 수 있는 그 최대 속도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자동차의 질량이 1500kg으로 주어져 있고, 그리고 커브의 반지름은 35.0m, 그리고 타이어와 그리고 노면 사이의 정지 마찰 계수가 0.523일 때, 이때 이제 우리가 마찰 계수도 우리가 운동 마찰 계수가 아니라 이제 정지 마찰 계수를 사용을 하는 것은 다음에 자유물체대 상에 보면 일단 자동차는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제 어떤 우리가 순간을 포착해서 보면 이쪽 방향으로도 이동을 안 하고 이쪽 방향으로도 이동을 안 하기 때문에 마치 이제 정지한 상태로 이동을 하는 것과 같다라고 보기 때문에 정지 마찰 계수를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자동차에 대한 자유물체도는 당연히 이제 자동차의 무게가 아랫방향으로 작용을 하고 이제 노면과 접촉해 있기 때문에 수직 강력 N이 이제 무게의 반대 방향으로 작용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동차가 이제 경로를 이탈하지 않게 하는 어떤 이제 구심력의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마찰력 FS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정지 마찰력은 이제 정지 마찰 계수 곱하기 수직 강력 N이 되게 될 것이고, 또한 이제 구심 가속도가 작용을 하는 힘과 같기 때문에 따라서 MRV의 제곱인데, 이제 그때의 그 속도를 우리가 Vmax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Y축 방향으로의 힘은 0이기 때문에 이제 이 두 번째 식에서 우리가 수직 강력을 이제 무게와 같다라는 식에 의해서 구할 수가 있고, 따라서 이제 N 대신에 mg를 대입을 해서 V에 대해서 식을 정리를 하면 결국 Vmax는 루트 n분의 그 정지마찰 계수 곱하기 수직 강력 곱하기 반지름인데, 결국 이제 수직 강력이 mg였기 때문에 식을 정리를 하면 루트 mu sgr로 우리가 최대 속도를 구할 수 있고, 각각의 값을 대입을 해서 이제 계산을 하면 최대 속도는 13.4m/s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 이제 자동차가 앞서와 동일하게 어떤 커브 길을 주행을 하고 있는데, 만일에 이제 어떤 이제 이 타이어와 노면 사이에 이제 마찰력이 없다라고 하면, 특히 이제 우리가 어떤 뭐 눈이 오거나 이제 얼음이 어는 것과 같은 상황에 있어서는 지면의 마찰력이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그러한 경우는 차가 이제 미끄러져서 경로를 이탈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방지를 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이제 경사각을 이제 그 도로에다가 이제 경사각을 줘서 이러한 식으로 이제 도로를 만들면 이제 그러한 우리가 어떤 미끄러지는 상황을 이러한 자동차의 수직 항력을 통해서 이제 이 수직 항력 NS가 우리가 앞서 살펴본 이제 마찰력에 의한 이제 구심력의 역할을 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이러한 경사각을 줌으로 인해서 이제 그러한 그 자동차의 어떤 미끌림 사고를 이제 방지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물론 이제 이 뱅크각 시타도 우리가 무한정 크게는 할 수는 없을 것이고, 당연히 이렇게 각도가 커질수록 또 각도에 따른 또 이제 차가 이제 경사면을 미끄러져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적절한 우리가 경사각을 찾는 것도 어떤 이제 자동차의 어떤 그 연료를 아끼고 이제 지면과 타이어의 그 마찰에 의한 그 타이어의 이제 손실을 이제 최소화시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자동차의 그 이제 앞으로 주행하는 그 전진 속도가 이제 13.4m/s로 주어져 있고, 이제 커브의 반지름이 35.0m일 때 이제 커브의 경사각, 즉 이제 banked angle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제 앞서 다르게 우리가 마찰력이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힘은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그 수직항력 N과 그리고 그 자동차의 무게 FG만 있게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이 두 개의 힘을 우리가 이제 적절한 그 좌표계를 도입을 해서 이제 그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일단 이 중력의 방향으로 힘을 모두 이제 분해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각도, 이쪽 각도가 시타이면 이제 이쪽 부분의 각도가 이제 시타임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이제 수직항력 N을 이제 NX와 NY로 이제 분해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우리가 앞서 이제 마찰력의 방향이 이쪽 방향이었기 때문에 NX가 우리가 이제 구심력이 작용하는, 즉 이제 구심 가속도가 발생하는 그 힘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이 NX를 이제 N에 대해서 표현을 하면 이제 N sin 시타가 되게 되고, 이때도 여러분들이 이제 유의하실 점이 항상 이제 구심 가속도의 방향은 이 곡률 반경의 이제 중심을 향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쪽 NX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므로 이제 따라서 이제 N sin 시타는 그냥 R분의 MV 제곱으로 이제 표현을 할 수 있고, 만일에 반대로 가면 이제 마이너스가 되게 되므로 이제 부호를 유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Y축 방향으로는 어떤 이제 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이제 우변은 0이 되게 되어서 이제 이 식을 통해서 우리가 수직항력 N을 이제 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따라서 이제 n 코사인 시타는 mg에서 이제 n은 결국 코사인 시타분의 mg가 되게 되고, 이제 그 식을 이제 첫 번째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이제 mg 탄젠트 시타인데 양변에 이제 또 mg로 나누면 탄젠트 시타는 rg분의 v제곱이 되게 되고, 우리는 이제 뱅크각 시타를 이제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이 식을 통해서 결국 시타는 아크 탄젠트 rg분의 v제곱이므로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값들을 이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면 이제 27.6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사진은 우리가 실제 어떤 자동차 경주에서 이제 볼 수 있는 이제 도로의 그 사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실제로 우리가 어떤 다니고 있는 그 도로보다 이제 더 급격하게 이제 경사가 지게 그 도로를 만든 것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예제는 이제 다음과 같은 관람차에 이제 아이가 타고 있고, 이때 이제 이 top에 있을 때, 위치에 있을 때의 이제 그 수직 강력과 그리고 이 bottom 위치에 있을 때의 수직 강력을 구해서 이제 비교를 해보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접선 속도 V는 이제 3.00 m/s의 일정한 그 속도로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고, 또한 이제 반지름 R이 그 10.0m로 주어져 있을 때, 일단 I의 질량은 이제 어떤 숫자로 주어지진 않았고 그냥 질량 M으로만 주어져 있을 때 그 I에 작용하는 수직 강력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 bottom에 위치해 있을 때의 그 I에 대한 자유물체도는 이제 다음과 같고, 그런데 지금 이제 원운동을 하기 때문에 이제 구심 가속도의 방향은 이 수직 강력 N의 방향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그 시그마 F는 이제 N bottom 마이너스 이제 I의 무게 mg는 이제 M 곱하기 R분의 V 제곱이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이 식을 통해서 이제 이 mg를 이쪽으로 이항을 시키면 결국 이제 다음과 같이 mg 플러스 m r분의 v 제곱이 되게 되고, 일단 m을 제외하고 나머지 값들은 우리가 이제 모두 주어진 값이기 때문에 이제 값을 대입을 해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그 bottom 위치에 있어서의 이 수직강력 n bottom은 이제 무게의 1.09배의 그 수직강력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제 값은 미소하지만 그 1보다 큰 값이므로 이제 그 I는 이제 I의 몸무게는 이제 조금 더 무겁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top의 위치에 있을 때는 이제 구심 가속도의 방향은 이제 이 무게의 방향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앞서 우리가 그 시그마 F는 이제 n-mg였다면 이번에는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구심 가속도의 방향을 플러스 방향이라고 하면 결국 이제 mg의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이 경우는 mg 마이너스 이제 n top은 이제 m 곱하기 r분의 v 제곱이 되게 되고, 혹은 뭐 우리가 그냥 계속 위쪽 방향을 플러스라고 하면 이제 구심가속도가 이제 마이너스가 되게 되므로 이제 결국 최종적인 식은 이제 이 식과 동일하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따라서 이제 수직항력 n top에 대해서 식을 정리를 하면 결국 n top은 이제 mg-mrv 제곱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앞서와 동일한 방법으로 이제 계산을 하면 이제 n top은 0.908 이제 mg가 되게 되고, 이제 앞서와 다르게 이제 이 수직항력이 이제 무게보다 이제 더 작은 값으로 이제 나오게 됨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이제 이 위쪽에 있을 때 사람은 상대적으로 이제 몸이 더 가볍게 느껴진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